네, 안녕하십니까. 성경은 내 이야기다 김홍덕입니다. 예, 오늘은 어, 마, 아, 요한, <laughs> 요한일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사 절을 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그 지난 몇 시간 동안 어, 계속 어, 들어있었던 내용인데 오늘 한번 좀 정리를 해보는 것인데, 어, 지금도 영지주의가 있다라는 측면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제 그 요한일서를 하면서 어, 율법주의는 뭐 아직도 있지만 영지주의는 어, 일반적인 상식에도 좀, 어, 일반적인 상식으로도 이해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사멸되듯이 취급을 받고 있다, 이제 이런 말씀도 드렸는데, 어, 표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지금 뭐 어떤 사람이 어, 초대교회에 어, 예수님을 생각하던 그런 이론을 지금 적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십자가에서 잠깐 기절하신 것이다 라든지, 어, 대신에 뭐, 뭐 예수님은 고통을 못 느꼈다든지 뭐 이런 식의 생각을 어, 기독교 신앙 안에서 이제 뭐 주장하거나 그러는 경우는 이제 없다는 겁니다. 이제 그게 이제 표면적인 거죠. 그러면 어, 그 이제 영지주의라는 것에 있어서 예수님이 잠깐 기절했다, 어, 뭐 그리고 예수님은 통증을 못 느꼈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하는 그런 내용들은 표현된 것입니다. 그런 말들에 그 근원된 기본적인 사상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예수님은 우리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와 다른 존재인데 그 다름이 어떤 것이냐 이렇게 할 때 십자가만 놓고 봐서 어, 예수님은 우리와 다르기 때문에 뭐 고통을 못 느꼈다든지, 아, 뭐 죽은 것이 아니다라든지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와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에, 우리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 어, 뭐 예, 성경에 표현된 대로 정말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예수님과 아, 우리는 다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다르다는 생각 때문에 이제 그 초대교회 사람들은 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을 뿐입니다. 그러면 본질상 아, 예수님과 우리는 다른 존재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그게 영지주의라는 거예요. 이걸 사람들이 좀 되게 간과를 합니다. 왜 간과하느냐 하면 오늘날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대부분의 사상, 거의 뭐 백분의 구십구가 아니라 뭐 백만 명이 있으면 뭐 정말 뭐 한 몇십 명 정도 <laughs> 어, 정말로 존재론에 대한 신앙이 분명한 사람이 아니면 그걸 인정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과 자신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또 거꾸로 이제 이런 사상도 제가 이렇게 만나봤는데, 어떻게 보면은 뭐 신앙의 어떤 제 이력으로 보면, 저의 이력으로 보면 직접적으로 제가 그 교회에 뭐 다니고 이러지는 않았지만 어쨌든 간에 이제 그러한 흐름들 속에서 제가 이 말씀들을 깨달았기 때문에 제 여정의 어떤 그 앞부분에 있는 교회라고 할 수 있는 어, 대구에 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예, 그쪽에서는 어, 그 예수님이 우리와 이제 똑같다라는 것에 대해서 <laughs> 너무 심취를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다라는 것에 있어서 정체성 자체를 완전히 똑같은 걸로 또 취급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원래 온전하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를 한번 제가 어떤 모임에 갔을 때 개인적인 미팅이었는데 차 마시러 갔다가 그런 얘기를 듣고 오, 제가 그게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놀라기도 하고 어, 좀 열받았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와 같다라는 것에 있어서 육체가 어, 같은 것이 아니다. 그리고 육체의 능력이 같은 것이 아니다라는 얘기만큼이나 예수님의 정체성은 우리와 다른 겁니다. 이게 the Christ와 a Christ의 차이인데 크라이스트라는 측면에서는 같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은 어, 그리스도라는 개념의 본체입니다. 그래서 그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점도 없고 흠도 없고 죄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리스도라는 세계 안에서 그리스도라는 개념 자체에 흠이나 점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라는 정체성 안에서 그 뭐 사람들이 이제 그리스도로 거듭나고 이렇게 하는데, 그리스도라는 그 기본 개념, 그 정체성 자체가 원래부터 어 사람들과 똑같이 죄가 있었다 이렇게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와 같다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예수님이 온전한데 그 온전함 속으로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존재다. 그러니까 동일한 정체성을 가질 수 있는 어, 동일한 존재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그리스도로 거듭나기 전에는 예수님과 전혀 다른 존재예요.
저는 전혀 다른 존재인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났을 때는 그리스도라는 정체성 안으로 들어가서 그게 거듭난 거예요. 전혀 다른 존재였는데 그리스도라는 존재로 거듭났기 때문에 이제 그리스도와 같아지는 거예요. 여기서 같아질 때 우리가 어, 삶의 존재 목적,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인생의 정체성이 같아지는 거예요. 이 정체성이 같아지는 데 있어서 연결점이 뭐냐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왜 예수님과 동일한 정체성으로 들어갈 수 있느냐 할 때 그 연결점이 육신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동일한 육신으로 오셨기 때문에 내가 가진 육신 이 자체, 내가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삶에 그 육신으로 어, 그리스도로 거듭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가 그리스도로 거듭나지는 않습니다. 뭐 고양이가 그리스도로 거듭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육신, 그 어떤 것이 연결고리예요. 연결고리. 그런데 이 연결고리에 있어서 예수님과 나는 어떤 측면에서 육신이 그 기능과 능력이 다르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면 여기에 영지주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내가 다르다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존재의 목적이 다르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면 <clears throat> 망치다 이렇게 하면 뭔가를 이렇게 충격을 주, 준다는 목, 충격을 주어서 어떤 목적을 달성한다는 도구로서의 망치는 다 망치예요. 그러면 어, 여러 가지 형태의 충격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표면, 표면에 흠집이 나면 안 되는 물체를 때려야 된다. 이렇게 되면 뭐 나무 망치나 어, 고무 망치, 뭐 요즘은 우레탄이나 실리콘 망치 이런 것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걸로 하지만 충격을 준다라는, 충격을 줘서 목적을 달성한다는 그런 측면에서의 망치의 정, 정체성은 동일한 거예요. 그래서 그 동일한 정체성에 합당한 형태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망치라는 것은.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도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겠다라는 목적 아래서 다양한 사람이 존재하는 거예요. 우선 기본적으로 남자, 여자가 있고 다양한 연령층이 있고 다양한 인종이 있고 또 더 나아가서 다양한 문화를 습득한 여러 어, 형태의 국가나 민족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렇게 다양하지만 그 다양, 사람들의 다양성은 망치가 뭐 우레탄 망치도 있고 쇠망치도 있고 뭐 공사 현장에서 쓰는 햄머 같은 것도 있고 심지어는 뭐 포크레인 같은 데 달아서 때리는 어떤 그런 아주 육중한 망치도 있고 이렇게 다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에 있어서 어, 기본적인 개념은 뭐냐 하면 충격을 주어서 목적을 달성한다라는 것 자체, 그것이 망치의 기본적인 정체성이란 말이에요. 이 정체성이 흔들리면 안에 있는 모든 망치는 다 흐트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본체다. 그러니까 사람은, 육신을 가진 사람은 이러 이렇게 어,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는 것이다라는 그 기본적인 것을 보여주신 것이 예수님이고, 그 보여주시는 데 있어서 유일하게 사용하신 것이 뭐냐면 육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육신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 육신을 가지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무엇인지를 보여주셨는데 그게 십자가였어요. 육신으로 낮아져서 다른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 앞에 내 자신을 내어주고, 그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 때문에 내가 종이 되고 죄인이 되었더니, 그 종이 되고 죄인이 되어서 받는 그런 뭐 십자가와 같은 처분들에 내 자신을 맡기니 거기서 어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더라. 죄인이 돼서 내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었더니 몸에서 물과 피가 나오더라. 이게 그리스도의 정체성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육신이 십자가에 달리는 것처럼 낮은 자리로 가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낸다 이렇게 하는 것이 망치로 보면 충격을 주어서 목적을 달성한다 하는 것과 동일한 거단 말이에요. 그러면 충격을 주어서 목적을 달성하는 것에 있어서 다양한 것이 있듯이 어, 사람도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낮추고, 그래서 상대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 앞에 내 자신을 내어줌으로써 하나님의 성품이 드러나게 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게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수학이라는 그런 가치 개념 안에서, 또 어떤 사람은 남녀 관계, 부부 관계 안에서, 또 자식과 아들, 어, 자식과 부모의 관계 안에서, 또 뭐 직장에서의 관계 안에서, 또 어떤 문화적인 차원에서, 또 일로 만났을 때는 뭔가 좀 더 수고를 더 하는 측면에서, 이렇게 상대가 하기 싫어하는 것 앞에 내 자신을 내어주는 이런 것들을 사람들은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그래서 많은 인종이 있고 많은 성격이 있고 정말 세상에 동일한 사람 하나 없이 다 다른 것은 그만큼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는 것에 대한 다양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바로 어, 우리가 뭐 이렇게 다양한 존재로서 존재하는 것인데, 이 모든 것의 연결고리가 뭐냐면 인간이라는 육신을 가진 존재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께서 어, 흙으로 사람을 지었다 이렇게 할 때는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기 위해서 다양한 그 육신 가진 존재가 너무나 다양한 형태로 뭐 하나님을 표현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 기본이 뭐냐 하면 육신 가진 존재를 만들었다는 것이 하나님의 어떤 그 말씀이고 계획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육신이 예수님과 내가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성품을 표현하시기 위해서 만든 육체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사람. 그런데 예수님이 다르고 나도 다르다. 예수님과 내가 다르다. 그러면 이미 두 개예요. 그럼 둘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만드신 거고 하, 또 하나는 사람이 만든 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부터 사람들이 자기 자리를 벗어나는 죄로 빠져드는 거예요. 앞선 시간에 어, 아담이 선악과를 먹고 육신에 대해서 다르게 봤다 이렇게 하는 것이 이제 바로 그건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사람들이 죄가 사람 안에 들어온 것이죠. 어쨌든 이러한 성경의 모든 흐름들은 일관되고 동일한 흐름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신을 부인한다는 것 자체는 뭐 초대교회에서는 거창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뭐 십자가에서 잠깐 기절하신 것이다, 어, 죽지 않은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육신은 필요 없다, 아, 믿음만 온전하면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어떠냐 이렇게 하면 지금도 동일하게 사람들이 예수님과 나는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예수님과 내가 다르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는 이미 많은 문제가 있어요. 그 말 자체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육체는 한 개밖에 없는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두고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표현하기 위한 육신이 그 처음 만드신 육신과 동일한 어떤 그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오신 분이 예수님이다라고 분명히 성경이 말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그 예수와 자기들의 육신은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미 다 그릇된 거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영지주의의 출발이고, 그 어떤 뿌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대교회 때는 그런 생각이 예수님과 나는 다르다는 생각에서 예수님은 기절, <clears throat> 기절했고 죽지 않은 것이다 라고 생각한 반면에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 어, 우리는 예수님과 달라서 예수님은 온전하시지만, 그러니까 초대교회의 어떤 그 이단자들이 예수님이 죽지 않았다고 생각한 것처럼 지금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온전하다, 내보다 온전하다, 그러, 그러, 그런데 나는 예수님처럼 되기, 될 수가 없다. 그래서 성경을 지켜서 열심히 노력할 뿐이다. 이렇게 된 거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진정한 영지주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예수님과 같아질 것이 아니면 왜 예수를 믿느냐 이거예요. 그게 무슨 겸손입니까? 교회에 가서 기도하면서 하, 이런 것들이 유대교에서는 예수님께서 내가 하나님 아들이다 이렇게 하니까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했어요. 지금도 만약에 이, 이 파일을 들으시는 분들이나 제 블로그를 보시는 분들이 마음에 어떤 뭐 확신이 차서, 사실은 이 확신이 차기까지 굉장히 많은 세월이 보내, 보내야 되지만 어떤 세월이 지나서 어, 어떤 자기 마음에 뭐 저와 같이 확신이 있어서 어 이제 그걸 한번 표현하기 위해서 교회에 가가지고 내가 어 예수님과 동일한 존재다. 어 예수님은 어 the Christ고 나는 그 정체성과 동일한 정체성을 갖고 있다. 이렇게 표현 한번 해보십시오. 그 다음 주부터 그 교회 못 갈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안 믿는 것도 안 믿는 거지만은 그 사람들이 그럼 예수처럼 될 거 아닌데 왜 교회에 모여 있느냐 이거예요. 그 왜 그러고 있는 거죠? 제가 이제 대구에 그 시내에 있는 어 N 교회, <laughs> N 교회에 한번 예배를 드리러 가봤습니다. 그 당시에 이제 제가 가까이 살아서 주일날 교회에 이제 한 번씩 뭐 습, 습관도 있고 하니까 가봐야겠다 이렇게 설교를 들으러 갔었습니다. 정말로 제가 그 설교 듣는 동안 쌍욕을 하면서 막 들었습니다. <laughs> 제가 사람들이 정말 이런 걸 들으려고 여기 와서 이 귀한 시간에 와서 돈 내고 앉아갖고 있냐. 물론 태반은 졸고 있지만 그렇게 사람들이 뭔가 이 교회에 와서 그날 무슨 얘기 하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적어도 교회에 왔으면 사람들에게 당신들이 예수님과 동일한 존재가 되어야 된다. 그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고 그 이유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뭔가 세상에서 이렇게 하면 복 준다, 저렇게 하니까 복 준다, 뭐 이렇게. 그거는 바알신을 섬길 때 하는 이야기지 여호와 하나님 섬길 때 하는 얘기는 아니거단 말이에요.
약간 이야기가 딴 데로 갈 수 있는데 오늘 걸 정리를 해보면 지금도 영지주의는 있습니다. 사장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의 영지주의는 뭐냐? 예수님과 나는 다른 존재다. 그래서 예수님을 우러러 보는, 예수님을 우러러 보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내가 가야 할 자리를 먼저 가시고 먼저 보여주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우러러 보고 나도 저렇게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우러러 보는 건 합당한 존경이에요. 그게 그 그리스도를 공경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 나는 예수님처럼 될 수 없다. 그래서 나는 노력할 뿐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 그게 영지주의라는 거예요. 그 영지주의는 교회나 신앙에서 다양한 어떤 것들을 파생시킵니다. 내보다 더 나은 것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게 돼요. 예를 들면 뭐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했다거나, 아, 저 사람 영빨 대단하다더라 이렇게 가면 괜히 말도 못하고 막 쫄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은 어떤 육신을 가진 존재를 여러 개로 이렇게 급을 나눈 거예요. 급이, 급을 나눌 때마다 육체, 인간의 육, 육체라는 것이 다양하게 몇 가지로 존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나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성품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드신 존재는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게 내 자신이에요, 사실은. 그걸 내가 안 믿을 뿐이단 말이죠. 왜 못 믿느냐? 자기가 어, 자기 행위를 보고 그 이 행위가 온전치 못하다고 한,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말 가만히 놓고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그 성품을 표현하기 위해서 만든 인간이 부정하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도 부정한 거죠. 그러니까 이 육신은 부정하지 않습니다. 육신을 가지고 하는 짓이 부정한 것이지. 육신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든 목적대로 살면 이 육신만큼 정한 게 없어요. 그 육신 안에 설사 뭐 여러 가지 욕심이나 화내는 게 있다고 해도 예수님도 얼마나 화를 냈습니까? 남 장사하는 거 막 상도 없고 이랬단 말이에요. 멀쩡한 무화과 나무도 막 마르게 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게 예수님이 화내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어디에 화를 내느냐의 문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모독하는데 화를 안 내고 있으면 그것도 병신이단 말이에요. 다윗을 보십시오. 그러니까 어? 네가 만군의 여호와를 모독하다니 하면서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화나는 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을 모독하고 내가 또 스스로가 하나님께서 나를 만드신 목적에 내가 도달하지 못했다는 내 자신에 대해서 화를 내야 되는 거예요. 슬퍼하고 분이 나야 되는 거죠. 그래야 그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목적의 세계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거 없이 그렇게 된다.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인간의 육신은 너무 정한 거예요. 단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창조하신 목적대로 쓰기에 너무 정한 거예요. 근데 사람이 자기 기준으로 자꾸 육신을 보니까 부정하니까 그래서 다양한 존재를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만든 육신이 아닌 다양한 존재. 그 육신 안에 그 스스로를 부정하게 보면서 난 예수님과 달라. 예수님과 자기 삶의 목적을 다르게 놓고 보니까 다른 것이지 육신이 다른 거 아닙니다. 예수님도 우리와 동일한 육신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되고, 부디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예수님과 동일한 존재 목적을 갖고 있다. 이러한 지경에 이르지 않았다면 아직 구원이 자기 거 아닙니다. 외람되지만 정말 내 인생은, 내 인생의 존재 목적은 어, 하나님의 성품을 표현하는 거구나. 그것이, 그것을 내 스스로 부인하고 막 흠집을 내려고 해도 안 된다. 그게 구원의 시작이에요. 그 자리부터 시작입니다. 거기에 이르지 못했다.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예수님과 난 다르다. 예수님처럼 될 수 없을 것 같다. 이러면 영지주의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들으시는 분들도 그러한 부분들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또 이 요한일서를 쓴 사도 요한의 말씀도 그렇고 사실 바울도 똑같은 입장에서 썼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어떤 여러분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인생을 주신 목적을 회복하는 그런 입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